자, 이번에는 그 요나스의 책임윤리에 대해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요나스의 책임윤리라는 단원이, 주제가 나오는 단어는 과학기술과 윤리 단원에서 나오죠. 생소한 학자이긴 한데 그렇게 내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먼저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 하나 질문을 할게요. 여러분들, 머리를 여러분들 감을 때 샴푸를 한 어느 정도 쓰나요? 한 번? 두 번? 만약에 여러분들 4번, 5번 샴푸를 펌프질을 한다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왜 우리는 4번, 5번 막 펌프질을 막 하질 않지? 물론 그 샴푸 값이 아까워서 그럴 경우도 있겠지만 왠지 이런 기분 들죠. 왠지 샴푸를 너무 많이 쓰면 왠지 이런 행동 때문에 환경이 더 오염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이 들기도 하죠. 그죠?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들 요나스가 하고 싶은 결론은 바로 이겁니다. 머리 우리 감을 때 샴푸 많이 쓰면 왠지 모를 그런 죄책감이 느껴지잖아요. 그죠? 내 행동이 왠지 환경에 악영향을 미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가지곤 하는데 바로 이거예요. 그러니까 요나스는 우리 행동이 미래에 끼칠 영향을 한번 우리가 예상할 책임이 있지 않나. 우리는 우리 행동이 미래에 끼칠 영향을 한번 예상, 예견, 그리고 만약에 악영향이 끼칠, 우리 행동이 끼칠 악영향까지도 우리가 고려를 해서 우리 행동이 끼칠 안 좋은 영향까지도 예방할 책임이 있지 않는가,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그러면 바로 요나스의 책임윤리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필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요나스 관련된 내용을 완전히 다 한 판으로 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임윤리. 자, 요나스의 책임윤리가 나오는 단원이 바로 과학기술과 윤리죠. 그죠? 과학기술과 윤리의 관계, 과학기술에 있어서 윤리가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요나스가 얘기를 했는데, 처음에 과학기술이 미칠 그런 안 좋은 영향에 대해서 요나스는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특히나 요즘에는 과학기술의 속도는 굉장히 빠른데 비해서 거기에 우리가 적용시킬 만한 윤리규범이 부재한 상태. 과학기술의 속도는 굉장히 빠른데 비해서 거기에 걸맞는 윤리규범이 부재한 상태. 이 비어있는 상태를 요나스는 이렇게 얘기를 했죠. 윤리적 공백 상태다. 과학기술에 걸맞는 뭐가 없는 상태다? 윤리적인 기준, 즉 윤리적인 기준을 우리는 두 글자로 뭐라고 합니까? 규범이죠. 규범이 없는 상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약에 요새 유튜브로 영상을 많이 촬영을 해서 경제적인 이익을 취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렇게 유튜브라는 기술이 굉장히 발전하고 있지만 거기에 맞는 그런 우리는 정보 윤리가 없기 때문에 도덕적인 기준이 없기 때문에 생겨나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유튜브 뭐 채널 같은 경우에는 아동한테 뭐 이렇게 뭐 약간 좀 먹기에는 아동이 먹기에는 좀 곤란한 그런 뭐 문어라든지 뭐 낙지라든지 산 낙지라든지 그런 것들을 아동한테 막 먹이는 그런 경우가 있다라고 선생님 들어본 적이 있거든요. 이렇게 과학기술의 속도는 빠른데 뭐 아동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장치라든지 규범이 부재한 상태, 이것도 일종의 윤리적인 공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요나스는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윤리적 공백을 메꾸기에는 전통적인 윤리학으로서는 부족하다. 그래서 이 윤리적인 공백을 메꾸기 위해서 우리는 새로운 윤리학이 요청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이 새로운 윤리학이 뭘까요? 바로 그가 주장한 책임윤리겠죠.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자, 책임윤리 요나스는 과학기술과 윤리라는 단원에서 나오죠. 그리고 특히 그는 과학기술이 미래, 그리고 우리 인류, 그 다음에 세상에 미칠 안 좋은 영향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특히 그는 윤리적인 공백이라는 말을 던지면서 이 윤리적인 공백이라는 것은 과학기술의 속도는 굉장히 빠른데 거기에 걸맞는 윤리적인 규범은 존재하지 않는 그 상태를 윤리적인 공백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런 공백을 메꾸기에는 기존의 전통적인 윤리학으로는 무리가 있고 우리는 새로운 윤리학을 요청해야 된다. 자, 요나스의 책임윤리 관련돼 가지고 내용을 한꺼번에 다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어서 한번 계속 같이 필기를 해볼게요. 자, 중간에 책임윤리라고 적고 이렇게 칸을 한번 메꿔보세요. 요나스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에 대해서 나의 행동이 내가 비록 그것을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책임을 질 의무가 있다라고 합니다. 당연히 의도를 했더라면, 나쁜 의도를 했더라면 나쁜 결과를 가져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겠지만 난 미처 그런 예상치도 못했는데, 예상을 하지도 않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샴푸 쓸 때 샴푸를 많이 쓰는 이유가 환경오염 시키려고 의도적으로 막 샴푸를 막 팍팍 쓰지는 않잖아요. 그죠? 하지만 우리는 어때요? 샴푸를 쓸 때 여러 번 쓰게 되면은 아, 이러다가 환경오염을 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예상이 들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아, 조금만 써야지 하고 자제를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요나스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우리가 미래에 끼칠 우리의 행동의 결과에 대해서 미리 예상하라는 거지. 이때 의도치 않은 행동, 의도하지 않은 행동에 대해서도 우리는 책임감을 느낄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책임윤리 한번 세 가지 정도로 내용 요소를 나눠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는 만약에 책임이라는 얘기를 했다라면은 책임을 져야 될 대상과 책임의 대상이 있겠죠. 즉, 책임을 져야 할 주체와 그리고 그 책임의 대상이 되는 존재가 있을 것이다. 이때 요나스는 책임의 주체, 책임을 질 존재는 바로 현재 인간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책임의 대상이 되는 존재는 미래 세대, 그 다음에 동물, 그리고 자연 환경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책임의 주체인 현재 인간은 미래 세대, 동물, 자연에게 책임을 져야 되지만 미래 세대, 동물, 자연은 현재 인간에 대해서 책임을 질 의무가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둘의 차이가 뭘까요? 책임의 주체와 책임의 대상의 특징은 뭡니까? 가장 큰 차이점은 뭡니까? 뭐가 있고 없고. 책임질 바로 현재 인간은 뭐가 있다? 뭘까요? 니은, 리을. 바로 능력이죠. 책임질 능력이 있기 때문에 책임을 져야 하는 의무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책임을 질 수 있는 능력을 지닌 존재는 현재 인간, 미래 세대, 동물, 자연 중에서 누구밖에 없을까요? 그렇지, 바로 현재 인간밖에. 동물, 사슴, 뭐 멍게, 뭐 나무, 아니면 지금 존재하지도 않는 미래 세대가 현재 인간을 책임질 능력은 없잖아요. 그죠? 이들은 능력이 없기 때문에 의무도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현재 인간은 뭐야? 미래 세대의 동물 자연에 대해서 책임을 질 능력도 있고, 고로 그들을 책임져야 하는 의무도 생긴다라는 거지. 그죠? 근데 여기에서 의무라는 단어를 쓰기도 하지만 요나스는 이 단어를 많이 씁니다. 뭘까요? 디귿 이응. 마땅히 해야 하는 행동. 마땅히 해야 하는 행동. 뭘까요? 당위죠. 그죠? 당위라는 것은 자, 책임의 주체와 책임의 대상 한번 설명을 해봤는데, 그러면 둘 간의 책임의 주고받을 때의 성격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성격. 이들 간의 성격은 첫 번째, 상호 주고받는 의무일까? 아니면 일방적으로 한쪽이 한쪽에게 일방적인 책임을 져야 되는 그런 관계일까? 책임 주체와 책임 대상의 관계의 성격은 어느 쪽일까요? 맞죠? 일방적이죠. 현재 인간만이 능력을 가지기 때문에 이러한 책임 대상에 대해서 의무감을 가진다. 고로 어느 쪽에 동그라미 해볼까요? 맞아요. 상호 의무라는 표현도 쓰지만 쌍방향적이다라는 표현도 잘 씁니다. 하지만 상호 의무나 쌍방향적, 그 요나스가 얘기하는 책임 윤리에서 책임 주체와 책임 대상이 가지고 있는 관계의 성격은 쌍방향적인 책임이 아니라 일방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요거는 여러분들이 단어를 몰라서 잘 헷갈리는 단어예요. 뭐냐면 호혜적인 관계일까? 아니면 비호혜적인 관계일까? 호혜라는 것은 상호 혜택을 주고받는다는 뜻이에요. 상호 혜택을 주고받는다. 그러면 비호혜적이라는 거는 상호 혜택을 주고받지 않고 일방적인 으로 어느 한쪽이 어느 한쪽한테 배려를 하고 존중하고 도덕적인 의무를 발생한다라는 의미이겠죠. 그러면 어느 쪽일까? 봐요. 양쪽으로 서로 의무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일방향적인 책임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비호혜적인 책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까지 책임의 주체와 책임의 대상으로 한번 내용 요소를 넣어봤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바로 책임 윤리에 있어서 책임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자, 보상할 책임이 있고 하나는 예방할 책임이 있다. 예방할 책임이라는 거는 다른 말로 예견할 책임이 있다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이 말이 뭐냐면 여러분들 보상은 언제 보상을 합니까?
그죠? 어떤 내가 과거에 어떤 행동을 했을 때 내가 무엇을 잘못을 했어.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상을 하는 거지. 그죠? 어떤 잘못을 했을 때 우리는 과거에 있었던 사실 때문에 우리가 그런 일이 발생하고 나서 사후적으로, 사후적, 사전적 책임. 과거의 잘못이 내가 지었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그 잘못에 대해서 보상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사후적 책임일까 사전적 책임일까? 사건이 발생한 후에 우리가 보상하는 거기 때문에 사후적 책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요런 보상을 강조하는 책임은 기존 윤리학도 충분히 해왔고 이런 점들을 강조하는 것이 기존 정통 윤리학의 입장이었겠죠. 자, 하지만 그 요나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보상적인 책임도 당연히 해야 되죠. 하지만 뭘 강조를 더 했냐면 예방적 책임, 예방으로서의 책임, 예방적 책임을 강조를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방이라는 건 뭡니까? 사건이 일어나기 전에 우리가 미래에 끼칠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예방하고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예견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발생하지도 않을 일에 대해서 미리 우리가 책임감을 느끼고 우리가 행동을 조심을 하는 거기 때문에 사전적인 책임일까? 사후적 책임일까? 어느 쪽일까요? 맞아요. 사전적 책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사후적 책임, 사전적 책임 잘 비교를 해야 되고 비로소 하고 싶은 말이 나온 거죠. 전통 윤리에서는 보통 이런 점만 강조를 했는데 나는 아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물론 이것도 중요하긴 하지만 이제 새로운 윤리학의 특징은 바로 미래지향적이어야 된다는 거지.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얘기를 먼저 대비하고 예방을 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더 얘기를 하자면 요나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첫 번째 여기 별표를 한번 해볼까? 미래에 끼칠 결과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예방할 책임이 있다라고 했는데 우리는 미래에 끼칠 우리 행동의 결과가 아, 그래도 괜찮을 것이다, 아, 좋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것이 우리가 책임감을 더 많이 느낄까? 아니면 아, 진짜 안 좋은 결과까지 우리가 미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샴푸를 막 짜서 쓴다고 해보자. 뭐 샴푸 많이 써도 미래에는 크게 뭐 미래도 환경이 그대로 보존이 될 거야 라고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우리가 책임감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우리 책임감이 더욱더 많이 느낄까, 아니면 아주 부정적인 결과까지 우리가 예상을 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감을 더욱더 많이 부여할까? 어느 쪽일까? 맞아요. 어느 쪽일까? 요나스는 아주 안 좋은 결과까지도 우리가 한번 예상을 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미래에 끼칠 결과가 아주 안 좋은 나쁜 결과까지 예상을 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공포의 발견술이라고 해요. 공포의 발견술. 자, 미래에 우리 행동에 끼칠 결과 아주 공포스러운 상황까지 우리 발생할 수 있다. 그런 안 좋은 일까지 우리 행동의 결과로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는 더욱더 대비하고 조심하고 예방해야 된다라는 거지. 너무 긍정적으로만 생각을 한다면 우리가 조금 나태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악의 상황까지도 한번 고려를 하는 것이 우리 책임감을 더욱더 불러일으킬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그 요나스 같은 경우에는 책임윤리를 얘기를 하면서 내용 요소로 크게 세 가지를 얘기를 했다라고 했죠. 첫 번째는 책임의 주체와 그 다음에 책임의 대상으로 구분을 해서 일방적이고 비호혜적인 책임을 강조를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책임의 종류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보상적인 책임으로서 사후적 책임과 그 다음에 예방과 예견할 책임을 강조하는 사전적 책임을 얘기를 하면서 둘 다 중요하긴 하지만 무엇을 더 강조를 했다? 그렇지. 기존 윤리학에서도 충분히 논의했던 보상적 책임보다는 그 다음에 새로운 윤리학에서는 바로 이런 사전적 책임까지도 강조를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행동에 끼칠 최선의 상황을 고려하는 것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까지도 우리가 미리 고려할 필요가 있다. 이러한 태도를 우리는 뭐라고 한다 그랬죠? 무슨 발견술? 공포의 발견술이라고 한다 그랬죠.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면 그 요나스가 칸트의 영향을 받아서 정언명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무슨 정언명령이냐면 생태학적 정언 명령을 제시를 합니다. 쉽게 얘기를 해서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뭐 그 정언명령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무조건적인 명령이잖아요. 그죠? 무조건 지켜야 되는 명령이고 뭐뭐 해야 한다. 무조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당위로 표현을 하는 것이 정언명령인데, 생태학적 정언명령 같은 경우에는 요나스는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네 행동의 결과가 너의 행동의 결과가 우리 인류의 미래 인류의 존속에 악영향을 끼쳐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 교재나 교과서나 이런 생태학적 정언명령의 구절이 있을 텐데 그걸 한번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여기서 뭐 심화까지 가자면 뭐 칸트와 요나스의 정언명령의 차이점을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이거는 결과를 고려했는지 안 했는지, 결과를 고려를 했는지 했으면은 뭐 요나스고, 그 칸트 같은 경우에는 결과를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지켜야 되는 정언명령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그 점에서 조금 틀린 점이 있겠죠. 그러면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요나스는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